해그늘. 저건 전에 못 보던 빌딩이군요. 버스가 성수대교로 진입할 무렵 옆좌석에 앉아있던 승객이 멀리 우뚝 솟은 빌딩을 가리키며 말했다. 나는 넌지시 잠실 쪽을 바라보다가 수면 위에 반짝거리는 아침 햇살이 눈부셔 눈살을 찌푸렸다. 세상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죠. 동쪽 하늘에 해가 떠 있는데 동쪽을 향해 그림자가 기울어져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나는 잠자코 옆 차선을 달리고 있는 자동차 그림자를 내려다보았다. 잠시 후 서울숲 앞에 버스가 멈춰섰고 출입문이 열렸다. 승객은 나를 향해 윙크하고선 버스에서 내렸다. 나무 그늘이 드리워진 정류장에는 빛의 조각만 어지럽게 하늘거렸다.
이번 정류소는 독섬 서울숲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응봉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독섬 Seoul Forest.